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이번에는 소개 먼저 할까요?
네, 네.
<laughs>
수원 장편한외과 이성근입니다.
네, 이쪽.
아, 네, 목동안과 최재입니다.
네. 서울항앤하지외과 박수민입니다. 네.
지난번에는 치루의 원인, 정의 원인, 분류까지 했습니다.
그렇죠. 네. 이제 진단을 해야죠. 이제 뭔지 알았는데
네네.
네.
이제 어떻게 진단할 거냐.
네.
이제 병원에 가면 어떤 진단 기구를 가지고 어떻게 진단을 하냐.
네.
여기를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할 말 많죠?
네.
많죠. 예.
뭐 치루가 이렇게 길어질 줄 몰랐네요. 네.
<laughs>
자, 진단도 할 말이 많습니다. 자, 풀어주시죠.
네, 치루는 처음 오면 환자들이 어떤 증상을 먼저 보이나요?
네.
치루만 놓고 보면 사실 통증 때문에 오시는 분들 별로 없는데 뭐가 만져진다,
드물죠. 네.
그렇지.
뭔가 분비물이 묻는다 이런 경우로 오는데, 사실 그런 경우 치루만으로 오는 경우보다 보통 이제 농양이 같이 생긴 상태에서 통증을 주소로 와서 치루 진단하는 경우가 경우의 수는 더 많죠.
그렇죠. 치핵은 피가 나요.
그렇죠. 네.
아니면 뭐가 좀 튀어나왔어요.
네.
이거지만 치루는 조금 아파요.
음.
그리고 뭐가 좀 뾰루지 같은 게 났어요. 그다음 변 볼 때 아프고 고름이 좀 보였어요. 요런 이제 주증상이 좀 다르다.
되게 애매해요.
네.
치루의 증상은 되게 애매해서
애매하지만, 예.
네.
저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항문이 불편해서 오시는 분 중에 피가 난다, 튀어나왔다, 찢어지는 느낌이 나면서 아프다 빼고는 다 치루일 가능성이 있다.
<laughs> 그렇죠.
<laughs> 다 가능성이 있다.
치루는 워낙 또 다양하니까.
되게 애매해요.
그렇죠.
예.
어떤 분은 피난다, 어떤 분은 아프다, 어떤 분은 뭐 만져진다, 어떤 분은 뭐 간지럽다, 어떤 분은 분비물이 나온다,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어떤 분은 뽀록새가 생겼다, 어떤 분은 항문에 뭐가 구멍 같은 게 생겼다.
그치.
너무 다양해요.
그치. 맞아요.
너무 다양해서 저는 절대 증상만 가지고 치루를 진단할 수는 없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가정에서 뭔가 항문이 불편하다. 피는 안 나.
네.
아프지도 많이 않아. 많이 아프지도 않아. 그리고 튀어나오지도 않았어.
네.
그러면 항문외과 갈 생각을 안 하잖아요, 사람들이.
오셔야 돼요.
근데 가야 된다.
오셔야 된다.
이게 치루의 증상은 워낙 다양하고 또 치루는 또 방치하면 안 되니까 한번 와서 확인을 해보는 게 좋다. 이제 이 말씀이 약간 핵심인 것 같아요. 지금 진단에서는.
저는 그게 이제 치루의 약간 좀 특수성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왜냐하면 우리 몸에서 피부 쪽으로 느껴지는 어떤 종기나 뾰루지는 정말 흔하거든요.
그렇지.
정말 다양하죠.
예, 정말
네.
네.
흔하고, 네,
대부분 놔둬도 되는 경우가
그렇죠.
그렇죠.
놔두면 끝나요.
많죠.
그런 경우가 우리 몸의 대부분의 이제 뾰루지나 종기인데, 치루는 같은 이제 뾰루지나 종기의
네.
아니라는 거죠.
형태로 나타나지만 항문이란 부위의 특수성 때문에 전혀 다른 심각한 질환이잖아요.
<laughs>
맞아요.
근데 이제 일반
정말 심각해요.
네.
이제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걸 항문에 났다고 해서 그게 특수한 상황이라는 거를 잘 모르시는 거죠. 그냥 일반적으로 여지껏 났던 뾰루지는 다 그냥 없어졌으니까.
그렇지.
네.
그래서 저는 항문에 생기는 뽀로지는 우리가 치루의 가능성을 항상 염두에 둬야 된다고
그렇죠.
맞아요.
네.
예.
생각을 해야 돼요.
네.
대부분 뽀로지가 났어요, 뽀록지가 났어요 라고 오시는 분 중에 거의 대부분은 치루거든요.
음.
네, 맞습니다.
항문에서 뽀록지가 난 경우에 꼭 병원에 와야 된다는 얘기를 좀 드리고
네.
그렇죠.
싶고, 이게 치루가 얼마나 심각한 병이냐면 뭐 과거 역사적으로도 조선시대 수많은 임금이 종기
음.
음.
때문에
음.
네.
12명인가가 뭐 엄청 종기 때문에 고생하시고, 아까 우리가 일부에서 분류 얘기도 했지만 단순 치루일 때 오면 정말 좋은데
네.
그렇죠.
금방 해결되죠.
호미로 막을 수 있는데
그렇죠. 호미는 숟가락으로 막을 수 있어요.
아유.
복잡 치루가 돼서 오면 포크레인으로도 못 막는다는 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말 정말 빨리 와야 된다는 거고, 정말 자가진단은 안 하셨으면 좋겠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치루 진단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환자가 빨리 오는 겁니다. 뭐니 뭐니 해도.
그렇죠. 이제 사실은 이렇게 얘기하면 누구 유튜브에서 이게 환자 유인하려고 지금 일부러 이러는 거 아니냐
그죠? <laughs>
예, 예.
막 오해들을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진짜 제가 2009년에 국립암센터 나오고 2010년부터 대장항문 전문병원에서 근무를 했을 때 경험을 되살려보면 정말 치루는 좀 겁먹을 필요가 있다.
예, 예.
네.
맞아요. 예.
예, 너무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된다 생각이 들어요.
빨리 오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예.
맞습니다.
그리고 막 저희 유튜브를 이제 많이 하니까 댓글이 많은데 정말 증상만 가지고 자꾸 답을 찾으려고 하시는 분 되게 많으시거든요.
맞아요. 예.
요즘에는 뭐 지식인이라든가 워낙 이런 데서 의사들이 답변을 많이 해주니까, 심지어 항문외과 전문 아니신 분들도 막 답을 다시 치질에 대한 답을 다시니까
네. 맞아요. 틀린 답이 많습니다.
위험 발언입니다. 삐.
<laughs> 아니,
<laughs>
저희가 그냥 저희의 예를 들어보면 이제 다른 분들이 맞고 틀리고를 떠나서 막 이제 환자분이 오셔서 증상을 얘기를 할 때 저희는 유추를
뭐 특정한 예.
그렇죠.
하잖아요.
예. 예, 예.
얘기를 들으면서 아,
속으로 아 이거 뭘 거다.
예.
뭐겠다
예.
예.
뭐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가진단을 내리고
가진단. 예.
예.
검사를 하잖아요.
예.
항문외과 진료 경력이 막 몇 년 몇십 년씩 쌓였지만 한 10분 중에 3분은 틀립니다. 저희가.
치루는 틀리죠.
네,
예.
치루는 틀립니다.
듣고 예상한 다음에 보면 틀리는 경우가 한 30% 돼요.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심지어 다른 항문외과에 들러서 진단을 치핵이라고 진단을 받고
네. 네.
예.
장편외과 오셨는데 치루인 경우가 많아요. 이게 항문 초음파를 안 해서 그렇거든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이제 항문 초음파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데.
네, 네.
아, 뭐 바로 그냥 점프예요?
<laughs> 네.
아, 저는 자가진단 안 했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좀 더 하고 싶은데.
<laughs> 아, 그렇죠.
그러니까 증상만으로는 절대 알 수 없는 거죠. 예, 내가 생각하는 항문의 증상에 이어진 질환하고 실제 검사를 했을 때 질환은 절대 다르다.
그렇죠. 예. 네. 다르다.
특히나 치루가 더 그렇다.
네. 네.
그래서 꼭 이제 검사가 필요하다.
그렇죠. 그래서 비슷한 얘기로 우리가 피나니까 치질이 치핵이다 생각하면서 그냥 방치하는 경우 되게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뒤통수 맞는 경우가 이제 암인 경우에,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직장에 암이 있는데 사실 피는 암 때문에 났는데 대부분 피가 나는 원인은 치핵이니까 치핵 때문에 방치하다가 나중에 암이라는 큰 포크레인으로 못 막는 일이 생기는 것처럼 치루도 사실은 그냥 지내시다가 뽀록지겠지 지내시다가 나중에 복잡 치루가 돼서 정말 고생하고 나중에 뭐 수술 얘기 나오겠지만 변실금, 뭐 재발, 뭐 정말 간단하게 막을 수 있는 거를 엄청 고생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단 말이죠.
그렇죠. 음, 음, 음. 힘들죠. 음, 음, 맞아요.
그리고 저는 이 진단 얘기, 항문 초음파 얘기하기 전에 하고 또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거예요. 비데.
비대.
비데 얘기하고 싶어요. 비데.
음,
저 비데 좋아하는데 비데가 주는 피해 중에 하나가 치루 진단이 늦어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비대 전 싫어합니다. 네.
네, 그럴 수 있죠. 네네.
다 씻기잖아.
네네.
씻기면 사람들이 뭐 몰라. 피가 나는지도 모르고 고름이 나오는지도 모르고 진물이 나오는지도 모르고.
네, 네. 치루의 원인으로 보기도 해요, 비대를.
왜 싫어하세요? 비데.
일단 비대가
이 비데 회사에서 항의 들어오면 어떻게 하려고 지금. 삐.
그런가? <laughs> 아, 근데 이거 논문에도 나왔어요. 우리나라 비대 모든 비대를 다 모아놓고요. 최소로 압력을 해놓고 다 압력을 재봤답니다.
네.
전부 다 기준치 이상이었다.
네.
우리가.
네, 맞아요.
높죠.
네.
우리나라는 시원한 거 좋아하시거든요. 네, 우리나라는 살살 하면은 이게 버튼 눌러가지고 책으로 올려가지고 뭐
그러니까 네. 네. 그렇죠. 근데
음,
수압을 세게 하죠.
실제로 유럽이 이제 비대의 원조잖아요.
네. 네.
근데 유럽 비대들 보면은 여기서 쏘면 여기밖에 안 올라옵니다. 물줄기가 이렇게밖에 안 올라오는.
우리는 천장까지 가죠.
<laughs> 그러니까 <laughs> 진짜로.
네. 네. 아, 근데 이게 비데가 우리 지난번에 책 5명이서 모여서 책 낼 때도 비데 얘기를 좀 많이 했잖아요.
네. 맞아요. 예.
네네.
토론을 좀 했는데, 아, 우리 KR, KRPL, PPL, 닥터, 대장문 명의, 네,
아, 네. 네, 우리 이제
네네.
우리 저기 해주세요.
대장항문. 예.
네, 넣어주세요.
<laughs>
우리 5명이서 모여서 책 출간할 때도 얘기를 많이
네.
네.
했는데 비데의 장점과 단점 이런 얘기.
그렇죠.
어쨌든 싫어하시는군요.
저는 환자한테 쓰지 말라고 해요.
저 괄약근도 조금 약해질 수 있고, 네, 네.
그렇죠. 그다음에 자극돼서 가렵기도 하고요.
그리고 건조를 끝까지 안 하면, 네, 건조 눌러야 되는데, 네.
못하죠. 거의 시간이 오래 나서 목 달리니까. 그러니까 그냥
근데 어쨌든 뭐 저는 사실은 비데를 씁니다.
예, 잘 쓰면 좋죠.
네, 네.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좀 안 좋은 점이 많으니까 저는 그냥 쓰지 말라고 권유드리는 편이에요. 예.
어쨌든 치루 진단에 있어서 좀 비데가 좀 방해 요소다.
그렇죠. 맞아요.
저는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맞습니다. 네. <clears throat>
다행히 사실은 농양이랑 같이 동반된 치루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진단이 빨라요.
그렇죠.
아프니까.
네.
뭔가 부으면서
네.
아프니까.
빨개지고 붓고 아프고 피나고 진물 나고 열감 생기고 뭐 감기 몸살처럼 이렇게 오는데, 그렇지 않고 이 터져버리는 치루는
터져버리는 것도 괜찮습니다. 저는 가장 안 좋은 게 안쪽으로 드레인되는 치루. 그러니까 농양이 바깥쪽으로 그 피부 쪽으로 터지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중간에
맞아요.
그냥
그냥 그 변 쪽으로 같이 빠지는 거죠.
직장 주위 농양이죠, 그냥.
네.
네.
오늘 오신 분은 치루는 이 고환하고 항문 사이에 이게 이제 좀 불편한데 비뇨기과를 가셨대요.
그럴 수 있죠.
비뇨기과에서 항생제를 드신 거야.
아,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일주일 항생제 드셨는데 효과가 없어.
<laughs>
그래서 비뇨기과를 다시 갔더니 혹시 모르니까 항문외과를 가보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진짜 딱 째는데 배농을 했는데요. 분수처럼 고름이 초음파 보니까 막 이따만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안쪽으로 들어가 버리는 치루와 농양은 진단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
네, 그렇죠.
감기 몸살처럼 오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렇죠.
막 으슬으슬 춥고 떨리고. 그래서 처음에는 막 이비인후과 가요. 그럼 처음에 막 내과 가요. 요즘에는 막 코로나 검사해요.
<laughs>
그러니까 다 괜찮아. 그럼 뭐 병원에서는 감기약 먹고 좀 봅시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점점 점점 점 심해져서 항문이 불편해지기 시작해지면 이제 내과 선생님이나 이비인후과 선생님이 항문에 한번 가보세요. 그러면 그때 와서는 막 그냥 치루가 막 농양이 이만큼. 아, 진짜 치루 진단은 어려운 것 같아요.
맞아요. 아, 치루는 저희도 어려워. 아직도 저도 어려워요.
그래도 다행스러운 건 초음파가 등장한 다음부터.
맞습니다. 이제 드디어 초음파가 나오나요?
와, 초음파 갑시다.
그 한 큐에 해결해주는 좋은
초음파. 초음파. I love you, I love you 항문 초음파.
이 기계식이었어요. 기계식.
돌아가면서.
그렇죠. probe에 이제 초음파가 나오는
자, 우리 썰전이라고 너무 어렵게 가는 거 아니에요?
옛날 이제 영화
<laughs> 여기까지 말해야 되나 근데?
아, 우리 좀 위험 발언인 것 같은데. 우리 편집 좀 해야 될 것 같아.